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 의사 강동호입니다.
아버님이 위턱에 틀니를 사용 중이신데 음식을 드실 때마다 통증을 호소하신다고 하세요. 그래서 치과에서 수리를 해도 아프다고 하는데 새로 만드는 방법밖에 없을까요?
이게 간단하게 대답을 드려야 되는데, 틀니, 저는 그러니까 간단하게 <laughs> 대답을 잘 못 드리는 것 같아요. 이게 틀니가 아픈 경우들 중에 지금 경우에 가장 많은 케이스가 뭐냐면, 그냥 손으로 이런데 이 잇몸 뼈들을, 그러니까 위에 치아가 없다고 하셨으니까 손으로 눌러보는 거예요. 그러면 눌렀을 때도 내가 아픈 부위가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세게 눌렀더니 아, 여기는 좀 아플 것 같은데, 이런 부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사람마다 잇몸 두께가 달라요. 쿠션이 달라요. 그냥 쿠션, 잇몸 두께라는 게 쿠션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뼈 위에 쿠션이 얇으냐 두꺼우냐가 이 틀니의 사용감에도 영향을 줘요. 그 외에도 많지만, 그러면 내가 틀니를 아무리 수정을 하고 수리를 해도 눌리잖아요. 눌리는 것 자체에 아픈 거면 이게 방법이 없죠, 사실. 근데 아래가 예를 들어 치아가 있어요. 아래는 세, 근데 위에는 틀니야. 그러면 씹으면 당연히 아래가 세니까 위에는 움직이고 무조건 아프죠. 근데 잇몸이 얇아? 그럼 더 아프겠죠. 그러면 위에는 이 쿠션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 거예요. 그게 이제 임플란트 틀니에서 임플란트를 심는 거예요. 심을 수 있다면 심는 거죠. 그래서 심으면 씹을 때 이제 그 쿠션 역할을 임플란트가 해주니까 좀 덜 아프죠. 그래서 그런 효과, 임플란트 틀니에서 임플란트가 쿠션 역할을 해주는 효과도 있고, 그리고 이게 틀니가 움직이면서 아픈 게 있어요. 틀니가 아래가 고정되어 있는 치아라고 하면 씹으면 더 많이 흔들리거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흔들리면서 이 뼈인데 틀니가 이렇게 좌우로 흔들리면 어떻게 씹을 때 눌리는 부위가 생기잖아요. 그 부위가 아프거든요. 그러면 이 움직임을 적게 해주면 통증이 주니까 틀니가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그 통증을 없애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임플란트 틀니를 권하게 되는 경우들이 제일 많죠. 그리고 그렇게 임플란트 틀니를 할 수 없을 때는, 할 수 없을 정도의 뼈가 없다라고 하면 틀니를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제작을 해야 돼요. 근데 그 틀니 제작을 그런 식으로 하려면 굉장히 섬세하게 조절을 해줘야 돼요. 어떤 게 확실히 문제인지 원인 분석이 확실해야 되고, 그거에 맞춰서 틀니가 그대로 계획대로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만큼 틀니 치료는 굉장히 예민하고 공을 많이 들여야 되는 치료예요. 근데 우리는 요즘에 예전같이 장인정신이 많이 없죠. 장인정신이라는 게 뭐냐면 틀니라는 치료가 너무 저수가예요.
건강보험공단에서도 이제 너무 저수가고 그냥 본 떠서 만드는 게 틀니처럼 돼버린 건데, 틀니는 진짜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 원인부터 어떻게 내가 이 틀니를 작용하게끔 만들겠다, 씹을 때 어떻게 작용하게끔 만들어야지라는 계획이 있어야 되고, 그 계획대로 제작이 돼야 겨우겨우 그 전 틀니보단 좀 좋아지는 거예요. 물론 그 전 틀니가 너무 안 좋았다고 하면 개선시킬 게 많겠지만, 그 전 틀니를 딱 봤을 때 이거 나쁘지 않은데 라고 하면 저도 약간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지? 라는 고민에 빠져요. 그 고민 중에 제일 쉬운 선택이 임플란트 틀니니까 임플란트 틀니 쪽으로 가는 경우들이 많은 거예요. 심을 수 있다면. 심을 수 없다면 틀니 계획을 정말 섬세하게 세워야 돼요.